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연예인 사주 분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멤버인 김선경 씨와 이지훈 씨의 궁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김선경 씨가 배우인데 나이가 오십삼 세거든요. 이지훈 씨는 칠십구 년생이니까 마흔두 살입니다. 김선경 씨가 여잔데 나이가 열한 살이 많은 거죠. 김용건, 황신혜 커플은 김용건 씨가 나이가 훨씬 많고 김선경, 이지훈 씨는 여자가 나이가 훨씬 많은 거예요. 두 분의 사주를 분석을 해보고 실제로 같이 산다면 살만한 궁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선경 씨의 사주를 보면은요, 사주대로 살아오신 분이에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정미년 계축월 갑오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 주만 봤을 때 어때요? 충이 많죠. 연주하고 월주가 정계충, 충미충 이렇게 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주에 충이 많잖아요. 그럼 안 좋은 거예요. 어떻게 안 좋냐? 다 안 좋습니다. 건강이라든가 그 사람의 사건 사고라든가 충이 발생하는 십성간의 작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점에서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이천육 년도에 결혼을 하셨다가 사 년 만에 이혼을 하셨거든요. 그때 여섯 살이 어린 남자랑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도 여섯 살이나 어린 남자랑 실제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 년 살다가 헤어졌는데 이 결혼 생활 동안 모은 돈을 매니저에게 맡겼는데 다 날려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송을 해서 이기기는 했는데 돈을 받지는 못했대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 축토하고 미토하고 충이 돼서 깨지고 있는데 재성운 두 개가 충을 받아서 깨지니까 재성운이 돈을 나타내잖아요. 돈을 날려먹는다 이렇게 봐야죠. 이 재성운이 아버지도 나타내는데 이 계수가 앉아있는 것도 아버지 궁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정계충이 되고 밑에도 재성운끼리 충을 받고 이런 걸 봤을 때 아버지 복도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김선경 씨의 사주를 보면 특징이 뭐냐면 삼 주 안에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 없으면서 어때요? 축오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 원진이라는 건 이성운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어요. 결국은 재물운도 그다지 좋다고 보기가 어렵고 이성운도 좋다고 보기가 어렵다. 이렇게 봐야죠. 재물운이 아주 없는 사람하고요, 김선경 씨처럼 이렇게 충이 발생하는 경우는 좀 성격이 다르다고 봐야 되는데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왔다가 이것이 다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선경 씨는 재물 운용에 있어서는 좀 안정적으로 부동산을 사놓는다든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꿔주지 않는다든가 이런 자세가 중요해요.
그래서 돈을 한번 딱 잡았잖아요. 내 주머니에 들어왔다. 그러면 이것을 남한테 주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 원국에서 봤을 때에는 이성운이 안 좋다고 봐야 되는데 흘러가는 대운은 어떠냐? 이천사 년도에 결혼을 하셨으니까 십육 년 전에 결혼을 하신 거잖아요. 삼십 대 후반에 결혼했으니까 이 정사대운에 결혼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정사대운을 보시면은요, 위아래로 화기운만 들어옵니다. 화기운이 식신상관운이죠. 사화가 딱 들어가면서 사오미, 이걸 방합이라고 하잖아요. 화기운이 엄청 강해져요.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강해지니까 관성운을 극하잖아요. 남자운을 극해요. 그래서 식신상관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그런 시기에는 남자와의 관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사주에서 남자운이 안 좋은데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그다지 좋지 않았다고 봐야죠. 지나간 시간이지만 이 삼십사 세 정사대운보다는 병진대운, 이때가 더 낫다고 봐야죠. 결혼하기에는 이때가 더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식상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는 대운에 결혼하는 바람에 이혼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우다사에 출연을 했는데 경자년 안 좋죠. 천간지지가 다충을 받잖아요. 이분이 갑오일주인데 천간은 갑경충, 지지는 자오충, 천간지지가 다충을 받습니다. 일단 남자운은 안 좋다고 봐야죠. 이지훈 씨하고 커플이 돼갖고 사람들에게 흐뭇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제로 김선경 씨의 올해 일 년 운은 대단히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무오대운이고 기미대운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는데요. 이 사주가 수기운하고 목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수기운하고 목기운. 그런데 아쉽게도 흘러가는 대운에서 수기운하고 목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대운이 되게 어떻게 들어와요? 오행이 하나씩만 들어와요. 기미대운은 위아래로 토기운, 경신대운은 위아래로 금기운, 그리고 을묘대운은 위아래로 목기운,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오행만 계속 들어옵니다. 이럴 경우에는 좋을 땐 아주 좋고 나쁠 땐 아주 안 좋다, 이렇게 봐야죠. 김선경 씨 같은 경우는 올해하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성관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지훈 씨 같은 경우는 아직 미혼이거든요. 기미년, 정묘월, 계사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정계충으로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고요. 일지에 사화를 깔고 있습니다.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도 두 개나 있으니까 이지훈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주 구성만 봤을 때 얼마든지 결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아쉬운 건 뭐예요? 현재 대운이 배우자궁이 충을 받는 대운입니다. 지금까지 이 흘러가는 운을 봤을 때 현재의 대운이 안 좋았다고 봐야 되고 좀 더 일찍 결혼했으면 좋았죠. 이십칠 세에서부터 삼십육 세까지 갑자대운, 이때 결혼했으면 참 좋았는데 현재의 대운에는 지지가 충하는 대운이고 그 다음에는 원진살이 들어오는 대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성운만 봤을 때 이지훈 씨에게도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마흔두 살인데요. 올해가 경자년, 내년이 신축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대운은 안 좋더라도 결혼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혼자 살 게 아니라면. 앞으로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여자와의 궁합 이런 것을 잘 맞춰보는 게 좋고, 일단은 자식운이 두 명이나 있으니까 젊은 여자랑 결혼하면 아이도 한 두 명 정도 가질 수 있다고 봐야죠. 사십이 넘은 남자 연예인들이 열 살 이상 차이 나는 여자들이랑 결혼하는 경우는 아주 흔하잖아요. 이지훈 씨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희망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궁합을 봤을 때는 어떠냐? 궁합을 본다는 게 일단 일지를 이렇게 대입을 하는데요. 이지훈 씨가 계사대운이고 김선경 씨가 갑오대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두 사람을 대입을 했을 때 사오미 방합이 형성이 됩니다. 합이 형성이 돼갖고 생성된 오행이 화기운이잖아요. 이 화기운이 두 사람에게 용신운이다. 그러면 천생연분인데 두 사람 모두에게 화기운이 좋지 않습니다. 두 사람 다 화기운이 강하고, 김선경 씨 같은 경우에는 금기운이 없는데 이지훈 씨도 금기운이 없죠. 서로 채워주는 게 없어요. 이 궁합 자체가 결혼을 하기에는 좋은 궁합은 아니다. 김선경 씨 사주가 너무 안 좋고 이지훈 씨의 현재 대운도 안 좋은 데다가 두 사람이 그렇게 잘 맞는 궁합도 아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만약에 실제로 사회에서 만나서 사귄다 그랬을 경우에는 누나 동생으로 그런 관계로 사귀는 게 좋지 뭐 결혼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다사에 출연 중인 이 김선경 이지훈 커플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